안녕하세요. 성경과 함께하는 바이블 에듀입니다. 이 시간은 성경 출애굽기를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그 의미를 중심으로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 중 구약 두 번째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십계명 일 계명 말씀이 중심 주제가 되겠습니다. 예수는 메시아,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성경의 중심 주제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는 모세오경입니다. 출애굽기는 사십 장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의 분류입니다. 첫 번째, 출애굽 과정 일 장부터 십팔 장 유월절이 포함됩니다. 두 번째, 십계명 율법입니다. 십구 장부터 이십사 장입니다. 세 번째, 성막, 회막 이십오 장에서 사십 장, 언약궤, 지성소, 성소, 제사장 등에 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큰 첫 번째로 출애굽 여정입니다. 일 장부터 십팔 장입니다. 일 번 입애굽, 애굽에 들어가는 것이죠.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칠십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출애굽기 일 장 오 절입니다. 야곱 족속 칠십 명이 입애굽 후에 고센 지방 람셋성에 거주하게 됩니다. 두 번째, 출애굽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하나님의 선지자로, 민족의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인도하여서 출애굽하게 하셨습니다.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신명기 삼십사 장 십 절, 하나님께서 모세를 위대한 선지자로, 민족의 지도자로 삼으셔서 출애굽시키셨습니다. 두 번째, 출애굽의 이적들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애굽에 임한 십재앙, 유월절, 홍해를 넘어가는 것, 만나가 내리고 므리바에서 물이 터지는 것, 이런 모든 놀라운 이적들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세 번째, 이 모든 것은 아브라함 언약의 성취가 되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렇게 언약하셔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일 절, 창대한 인구 성장을 통해서 약 이백만의 민족이 됩니다. 장정은 육십만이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출애굽의 출발점입니다. 람셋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 이스라엘 자손이 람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가량이요 그랬습니다. 어, 출애굽의 그 여정이 여러 곳이 있는데 그 중에서 시작하는 점 람셋과 람셋성과 도착하는 점 여리고, 여리고의 앞쪽 모압 평지, 그 람셋과 여리고는 그 장소가 거의 특정이 되어서 어, 출발점과 마치는 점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람셋은, 어, 대략 현재 텔엘 다바, 어, 그리고 칸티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고대는 아바리스였습니다. 어, 이 람셋에서 출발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출애굽의 여정을 전체적으로 좀 살펴보면은 어, 고센 지방 람셋에서부터 여리고까지 직선거리로 하면 삼백오십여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저기 홍해 아카바만 맨 밑에 정도까지 내려가게 되면 삼백오십여 킬로미터를 넘게 되는데, 대략 그 정도의 공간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사십 년 동안 인도하시고 어, 입 어, 가나안할 수 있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어, 참고상으로 보시면은 출애굽에는 몇 가지 경로들이 어, 추천되고 또 연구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가장 전통적인 견해인데, 일 번 이 수에즈만 홍해가 큰 홍해가 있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올라와 있는 것이 수에즈만, 오른쪽으로 올라온 것이 아카바만이 되겠습니다. 이 수에즈만 위쪽에 상부를 통과해서 어, 시내산 일 번 시내산으로 갔다가 아, 광야를 거쳐서 여리고로 들어간 것, 이것이 이제 일 번이라는 전통적 견해가 되겠습니다. 어, 최근에 나타나는 견해들은 두 번째 아카바만 중부, 아카바만 중부 지역을 고센에서 람셋 출발해서 아카바만 중부를 통과해서 중부의 홍해를 통과해서 어, 여기 두 번째 시내산이라고 한 것을 라오즈산이라고 합니다. 라오즈산에서 시내, 이것을 시내산 삼아서 십계명을 받고 광야 생활하다가 여리고로 들어간 것이다. 이렇게 어, 얘기하고요. 어, 세 번째 견해도 있습니다. 이것은 고센에서 쭉 내려와서 어, 이 아카바만의 맨 아랫부분 하부를 통과해서 어, 시내산, 즉 라오즈산으로 갔다가 광야 생활하다가 여리고로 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어, 경우가 있습니다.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은 람셋을 출발해서 여리고를, 어, 여리고로 들어갔다, 이 가난했다는 것입니다. 이 출애굽 때에 세대 교체가 일어났습니다. 어, 불순종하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사십 년간 광야 생활하면서 민수기 삼십이 장 십삼 절을 보면은 거기 세대 교체하는 부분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리고는 이제 출애굽의 도착점이 되겠습니다. 여리고 앞에서 모압 평지까지가 출애굽기가 이제 기록한 부분이 되겠는데, 어, 여리고는 가나안의 첫 도성입니다. 출애굽의 또 도착점이 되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일 절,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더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리고 앞에 있는 모압 평지에 관하여서 살펴보면은 이곳에서, 어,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이제 느보산으로 올라갑니다. 느보산에 올라가서 거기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일 절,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그랬습니다. 이 비스가라는 것은 뾰족하다, 높은 곳이다, 정상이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어, 혹 저 다른 산이 있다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이 느보산에 올라가서 거기서 모세는, 어, 임종을 맞이하게 되고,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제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 모세를 수종들던 여호수아가 리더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서, 어, 입 가나안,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첫 성이 여리고가 되겠습니다.
어, 이 출애굽에서 우리가 기억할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유월절이 되겠습니다. 어, 여호와의 유월절이라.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그랬습니다. 어, 이 여, 여호와의 유월절은 이제 애굽에 내린 열 재앙 중에 맨 마지막에 장자재앙이 있습니다. 그 장자재앙을 하나님께서 넘어가게 하신 것을 얘기합니다. 이때 넘어가게 할 때 대속의 어린 양이 사용되었습니다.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입니다. 이 장자의 재앙을 통해서 애굽의 장자는 죽고 이스라엘 민족들은 어, 장자들이 살게 되는데 이것이 유월절 양의 피를 바른 집을 하나님의 심판의 사자가 넘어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이 되겠습니다. 어, 이 유월절은 신약적인 의미가 중요합니다. 세 번째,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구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렇게 유월절 양이 되셔서 온 믿는 사람들의 생명을 대속하시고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 구원을 주셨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두 번째 부분이 되겠습니다. 십계명입니다. 율법이라고 합니다. 십이 장부터 십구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십계명을 간략하게 보면은 제일 계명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제이 계명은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제삼 계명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제사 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제오 계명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제육 계명은 살인하지 말라. 제칠 계명은 간음하지 말라. 제팔 계명은 도둑질하지 말라. 제구 계명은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제십 계명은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입니다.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하면요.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를 대신계명, 하나님에 관한 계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을 대인계명, 사람에 관한 계명이 되겠습니다. 제일 계명은 여호와 하나님에 관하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이 계명은 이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형상이 없고 영이시기 때문에 누구든지 이 형상을 만들면 다 우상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자가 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 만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제삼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이 하나님의 이름도 헛되이 부르지 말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사 계명은 하나님의 안식입니다. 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제오 계명은 부모에 관한 것입니다. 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습니다. 사람이 어떤 이 대인계명의 중심에 어떤 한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그 사람이 위로는 부모를 공경하고 옆으로는 각자 옆에 있는 사람들, 제육 계명 사람 간에는 죽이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사람이 남자와 여자가 있습니다. 남녀 간에는 간음치 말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사람이 어떤 물건을 볼 때 그 소유물에 대하여서 도둑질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제구 계명은 언어입니다. 사람이 말하는 것, 그 말 속에는 거짓 증거를 통해서 다른 사람을 해하는 일을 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십 계명은 마음에 관한 것입니다. 마음속에는 탐욕을 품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십 계명 제일 계명부터 사 계명을 대신계명, 제오 계명부터 십 계명을 대인계명이라고 말씀하고, 예수님께서는 이 열 가지의 계명을 두 가지의 사랑의 세 계명으로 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것은 일 계명부터 사 계명, 어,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은 내 이웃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가장 큰 계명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어, 율법과 십계명에 관하여서 우리 시내산 언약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칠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이 언약이란 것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언약입니다. 아, 그때 하나님께서 이 말들의 뜻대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십계명에 있는 말씀의 뜻대로, 율법에 있는 말씀의 뜻대로 너와 모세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우셨다. 지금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언약 관계가 세워졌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팔 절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사십 일 사십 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말씀합니다. 신명기 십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사람과 언약을 세우실 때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를 행하라, 말씀을 행하라, 그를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섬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무엇이냐?
너희의 행복을 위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인생의 행복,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게 되면은 그 사람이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고 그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될 수가 있고 그 사회가 행복한 사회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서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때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한 가지 더 살필 것은 출애굽의 안식과 예수 그리스도의 안식이 있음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애굽의 안식은 불완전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안식이 완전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팔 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히브리서 사 장 구 절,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 있도다 그랬습니다. 여호와는 바로 여호수아는 모세죠. 모세를 통하여서 안식이 주어진 것인데 여호수아를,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했습니다. 거기서 준 안식은 완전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이제 진정한 안정, 안식을 얻을 때가 있는데 예수님 주시는 안식이라는 것이죠. 히브리서 사 장 십일 절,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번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가 되시고 또 어린 양이 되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희생이 되셔서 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정한 안식에 들어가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라. 예수님은 무죄하신 분으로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동정하시고 연약함을 이해하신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 말씀합니다. 은혜를 받고 그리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야 진정한 안식을 얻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겠습니다. 예, 세 번째 성막입니다. 이십오 장부터 사십 장 언약궤, 지성소, 성소, 제사장에 관하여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간략히 이제 그림들을 보면서 내용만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언약궤, 법궤 또는 증거궤라고 합니다. 아, 이 법궤의 모습은 이제 그 위에 그룹이 있습니다. 천사들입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어, 궤의 뚜껑, 뚜껑 부분이 되겠는데요. 덮개 부분입니다. 속죄소라 또 시은소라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궤가 있고 이 궤에는 세 가지를 넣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것이 십계명, 그 다음에 만나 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채라는 것은 이동용으로서 어, 채와 고리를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하면서 이동할 때 이것을 어, 레위 지파들이 들고 움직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는 그 언약궤는 지성소 속에 위치하게 됩니다. 지성소는 십 규빗 십 규빗으로 규격이 되는데 그 안에 언약궤 놓이게 됩니다. 즉 그 안에 또 십계명이 있겠죠. 아, 그리고 언약궤와 성소, 그 바로 앞에 있는 부분이 이제 성소가 되겠는데 성소를 휘장으로 분리를 했습니다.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분리의 휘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성소가 있습니다. 성소는 이제 규격이 십 규빗 곱하기 이십 규빗입니다. 아, 그래서 지성소, 성소를 다 합쳐가지고 십 규빗 곱하기 삼십 규빗, 아, 그 정도의 어, 규격이 되겠고, 일 규빗은 사십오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를 잡고 있습니다. 어, 이제 성소 속에는 분향단이 그 앞에 있습니다. 금향단입니다. 거기서 향을 분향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는 어, 진설병상이 있습니다. 열두 개 누룩 없는 떡을 놓고 매 안식일에 그것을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촛대가 있습니다. 메노라고도 하고, 어, 일곱 금촛대입니다. 여기는, 어, 불이 꺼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제사장의, 어, 임무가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성소와 지성소는 다시 성막의 뜰, 성막들, 어, 뜰의 포장 안에, 어, 놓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가 다 성막이 되겠습니다. 어, 성막들은 전체 오십 규빗에서 백 규빗의 크기가 되겠고 기둥들과 뜰 포장에 의해서 둘러쳐져 있겠습니다. 어, 지성소는 역시, 어, 그 안에 언약궤가 있고요. 성소 속에는 분향단, 금촛대, 진설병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물두멍이 있고 그 앞에는 번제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동쪽이 출입구가 되겠습니다. 항상 이 상태로 이스라엘 민족들이 레위 지파들을 중심으로 다 옮겨놓고 이동할 때마다 다 옮겨서 설치하고, 그리고 위치는 정확하게 동서남북으로, 그래서 출입구가 동쪽으로 가도록 그렇게 위치해서, 어, 성막을, 어, 설치를 하고 또 이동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어, 동서남북에는 각 세 지파씩, 어, 지파들이, 어, 나누어져서 배, 배치되어서 그들이 이동할 때 그 방향으로 같이 이동했습니다. 어, 이제 성막에서 일을 집행하는 분 제사장이 있습니다. 제사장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어, 삼 다시 사 제사장, 성막에서 하나님께 백성을 대신해 오 대 제사를 집행했습니다. 어, 제사장, 대제사장은 특별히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적 역할을 감당하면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죄를 속죄하는 제사를 드렸습니다. 구약의 제사장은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삼 절로 사십오 절. 구약의 제사장 직분은 레위 지파입니다. 그 중에서 아론의 후손들이 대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제사장 직분을 하나님 앞에서 함으로써 하나님과 사람의 중보적 관계를 했는데 이것은 불완전한 제사장이었습니다. 신약의 대제사장으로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영원한 중보자, 그리고 모든 것을 완전한, 완전하게 중보하시는 분으로 오셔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신약 시대에는 제사장들이 누구인가? 신약의 그리스도의 제사장들이 세워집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아름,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어, 예수님께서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 택하신 족속, 거룩한 나라 삼으셔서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어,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셔서 제사장적인 권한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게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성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특권이, 예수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의 특권이 되겠습니다. 출애굽기를 간략하게 요약하겠습니다. 어, 출애굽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을 성취하시는 과정이었습니다. 두 번째, 모세는 람셋에서 여리고 앞까지 대장정을 사십 년 동안 인도했습니다. 세 번째, 유월절은 이스라엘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통해 죽음을 면하고 구원의 출애굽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십계명 율법입니다. 출애굽 후에 시내산에서 머물 때에 십계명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어, 대신계명은 일 계명부터 사 계명, 대인계명은 오 계명부터 십 계명, 그리고 율례들을 주셨습니다. 구체적인 재판에 사용되는 법규들이 율례들이 되겠습니다. 어, 이것을 모세가 기록했습니다. 세 번째, 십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세 계명으로 요약이 됩니다. 세 번째, 성막, 회막입니다. 십계명이 있고 그것은 언약궤 속에 담기고 그것은 지성소 속에 또 성소 속에 놓이게 되고 그리고 그것이 전체 성막이 되어서 성막 중심으로 이스라엘 민족들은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성막에서 백성을 위한 속죄 제사를 드림으로써 자기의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세 번째, 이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간 것이 이스라엘 민족의 출애굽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막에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머무르게 되면은 그 장소에서 떠나지 않고 계속 머무르고 그 영광의 구름이 움직이게 되면은 그 구름을 따라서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동하면서 광야 생활 사십 년을 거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네, 출애굽기를 간략하게 소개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히브리서 칠 장 이십이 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택한 백성, 거룩한 백성 되고 바른 교회에 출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립니다.